자전거 대여는 울산구청에도 하나 있으면 여기도 있네요.
그래요?
자전거 대여. 예.
자, 이렇게 세, 네 곳을 표시한 거는 우리가 자전거 대여가 전동 자전거든 일반 자전거든 일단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이곳과 이곳과 이곳 찜질방하고 찜질방하고 수영장하고 체육관하고 같이 있으면 안 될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체육관에 찜질방이나 수영장이
이게 한강, 한강.
이게 뭐야?
그냥 곳곳에 빨간색 찍고 가로등
이제 너네가 생겼으면 하는 걸 빨간색으로 그려주고.
빨간색. 여기 우리 집.
어?
여기 미래네.
야, 아파트 몇 개 찍어줘야지. 그래 어딘지 알지?
아파트 여기 이거는 우진. 여기 가로등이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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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야.
야, 우리 집이라고 쓰면 어딘 줄 알아? 그 옆에 어, 건물을 써줘야지.
여기 미래네도 그려줘, 인도에다가.
건물을 써줘야지.
여기도 우리 집.
크게 장려는 그게 제일 내가 볼 때는 장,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 그러면 절, 절, 젊음을 젊은 인구를 머물게 하는 금왕.
아, 젊은 그렇죠. 그럼 대학, 꼬이들도 대학생이 다 젊으니까 꼬이들에게 말이에요.
젊은 인구를 머물게 하는 금왕.
역병이다. 다 글로 올 수 있게끔 만드는 거. 그런 것이 좀 아주 획기적인 사업. 여기에 그런 강점 요인도 들어가 있다 이거. 그렇게 하고 여기 지금 자전거 도시 같은 경우는 지금 개인이 개인 수목원 좀 만들었잖아요. 개인 수목원. 근데 그것도 너무 멋지게 만들어주고. 그다음 요 백여 도시는 여섯 개가 지금 있어요.
그죠? 구성을 위한 추진. 추진? 요망? 응? 할까요?
아니 갑자기 주민 네트워크라고 <laughs> 말씀하시니까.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주민 참여를 위해서 재정도 필요한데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인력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하시겠다는 얘기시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여기 참여라 방안에 우리 우리 금왕 금왕읍은 주민이 이거 이거 그냥 져주기만 한다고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주민이 참여하겠다.
그치, 주민이 참여해서.
그렇다면 어. 이걸 만들기 위해서 땅이 부족하고 돈이 부족하다.
음,
그렇죠? 그렇다면 여기 주민이 참여하는 부분에 저희 요인에 있어서는 주민이 네트워크가 좀 더 결속적인 네트워크가 뭔가가, 뭔가가 있어야만.
음. 음.
이 사업은 뭐 내부적으로 정해져 있는 건가?
아니, 저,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의심이 좀 간다고.
어쨌든 간에 이런, 이런 그 속 시원하게 그 뭐 우리의 뜻을 뭐 주장하고 당선이 되든 안 되든 이게 이제 할 수 있는 이런 자리를 마련해 예, 너무 기분이 좋아요. 가능성을 희망하는 사업비 뭐 여기에 이쪽으로 다 나눠야 할 뭐, 뭐, 이십억.